YT 레고TV입니다. 오늘 이것은 친구가 오늘 줬어요. 엄청, 엄청 이게 필요 없다고 엄청나게 기분이 좋다고 빌린 게 아니라 줬어요, 친구가. 얘는 에밋이에요. 에밋이 너무 멋있죠? 에밋이 너무, 잠깐만요. 에밋이 너무 멋있어요. 얘는 에밋이 왜 멋있냐고 하면, 에밋은 이렇게 미국판에서는 말이 안 좋은데 한국말은 말이 좋답니다. 이 공사장에서 지금 공사장에서 일을 하고 있답니다. 에밋이에요. 에밋은 레고로 보면 멋있는데, 자, 응? 머리를 뺐어요. 얘가 에밋은 머리가 잘 여기는 독특한 이런 인상적인 표시를 해요. 보면 잘 나가는 얼굴이 없어지는 뜻이에요. 근데 투페이스라고 좋은 건 아니에요. 만약 이런 게 지워진다고 이걸로 하면, 그래서 이걸로 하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투페이스 하는 건 안 좋아요. 저희 엄마가 레고를 내일 사준다고 했어요. 그치, 엄마? 어? 레고를 내일 사준다고 해요. 엄마, 얼굴 좀 가려줘. 얘는 이렇게 에밋의 엄마가 아니라 누구 엄마인데 까먹었어요. 친구가 오늘 준 게 아니라 그때 좋아지고 지난 전 됐어요. 얘는 제 할머니 같은 생긴데 얘도 투페이스예요. 아쉽지만 이런 표시입니다. 아, 너무 이상해. 투페이스가. 제가 잠깐만요. 투페이스가 너무 짜증나요. 왜냐면 아니, 잠깐만, 관절이 안 되나? 짜증나면 왜 투페이스가요 있잖아요.
투페이스는 지워질 수가 있어요. 잘못된 게. 이런 얼굴이 일단 좀 좋은 얼굴, 이렇게 돼. 아이고야. 근데 이런 얼굴이 지워지면 다행인데, 다행일 수 있는데, 이런 얼굴이 지워진다면 안 갖고 있는 거죠. 근데 게임에 같은 건 인상적일 필요 있다 하시면 돼요. 제가 이걸 왜 달라고 했냐? 친구가 그냥 이거 달라고 했는데 달라고 하고는 그냥 주세요. 그래서 얘가 그냥 가서 노는 거예요. 레고를 홈플러스에서 사는데,
어, 저도
지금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 조금밖에 찍을 수 있는데 충전하면서 찍는 게 다행이죠. 잠시만요.
아니, 키보다 높은데?
네, 젊은 시절 발차기 사진이 상남자였던 남편을 짐작케 하는데요. 이후 중매로 아내를 만나 결혼한 후 순한 양이 되셨대요.
저 눈빛 보세요.
그런데요, 특이하게 남편의 누나가 아내의 외숙모였다네요.
아, 그래요?
잠시만요.
아, 예, 화문석. 이거는 탈포. 이게 도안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문자도 책자를 보고서 도안을 만들어가지고 화문석 병풍을 만들어 본 건데.
초등학교 시절부터 화문석을 만들어 온 아내에게 뛰어난 작품성을 반했습니다.
이야, 이 병풍은 대단하네요.
연도 밭에 흙이 앉아있는 거, 이런 학도. 그리고 요거는 백호랑이잖아요. 예. 그래서 호랑이 두 마리.
이 깔고 앉는 게 아니라 작품을 하시는군요.
네, 작은 작품 하나도 일주일이 넘게 걸린다는 화문석. 고생을 심하게 한다고 하여서 화문석 만드는 틀을 골병틀이라 할 정도라는데요.
네, 돌아왔습니다. 근데 레고가 좀 짝퉁이가, 근데 내가 소개할 때 그냥 잠시만요 했죠? 자, 이제 이거 잠깐만. 아까 얘 보여준 건 죄송합니다. 얘 나중에 보여준 얘네들이 막 지워진 다음에 특히 짝퉁자리 엄청 많이 잘 지워져요. 손을 팍팍 하면. 자, 짝퉁자리 얼마나 엄청나게 느낌이 안 좋은지 소개할게요. 얘는 짝퉁자리 너무 느낌이 좀 좋긴 좋아요.
그렇죠. 시골 마을
왜 좋냐면요, 얘는 그냥 무겁죠? 그다음에 잘 부러질 일이 없어요.
우와.
그래서 좋고요. 근데 안 좋은 점은요. 팔이 빠지네.
저렇게 사시면 좋은데 왜
이렇게밖에 못해요.
여자들은 장난감이죠.
자, 그다음에
화문석은 짓는 동안 온갖
얘
달팽이가
사이러스 보고입니다.
까지 치운 거라고 합니다.
사이러스 보고는 얘 보고나 보고가 어쨌든 보그인데 보고 박사님이 얘 원래 보고 박사예요. 근데 막 로봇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저가요 사이러스 보고, 아, 보고래. 사이러스 보고는 이게 다리가 잃어버렸어요. 근데 잃어버려서 이 본드를 붙였어요. 여기는. 왜냐면 부러지기 때문에. 얘는 마스터예요. 근데 모자가 달려져 이거. 왜 모자가 달렸냐면 잃어버려서 이런 조선 모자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동원은 겨울철
조선 모자 좋아요?
아, 이거 이렇게 구워 먹는군요.
이런 검정 색깔. 검정 색깔 모자가 엄청 마음에 들어요. 팔을 움직입니다. 네, 아침 일찍 찍으려고 생각하는데 생각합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이제 내가 처음에 딸을 낳는데 너무 서글퍼하는 거예요.
휴대폰 보면 이런 키는 있어요.
아들을 이제 바라셨는데 딸을 낳아서
핸드폰에 막 설정 안 그러면 이거 좋은 폰은 이거 지금
아들이 없다고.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게.
핸드폰 이름은
그래가지고 저녁에는 아들을 낳을
이렇게는 핸드폰에 있다고 이야기했죠? 근데 저희 저 폰도 있고 저 엄마 폰을 찍기 때문에 이게 이름이 핸드폰 이름이 갤럭시 S4거든요.
그죠.
폰은 환경 설정이 돼 있어서 그다음에 <clears throat> 눌릴 때 뭐? 이게 물소리가 나요. 진짜 <clears throat> 물소리가 나서 좀 조금긴 한데 <clears throat> 이 수염은 언제 자를 것이냐 궁금하죠. 아예 안 자르면 여기 나중에 티타늄 끝나고 그냥 그다음에 만약 티타늄 끝나고 이제 닌자가 안 할 수 있어요. 만약에 티타늄이 끝나면 쭈 청기는 이런 레고를 파면 사람들한테 사갈까요? 안 사갈까요? 이거는 아주 멀리 가서 샀어요. 평은 별로 안 말해요.
아주 멀리는 부평에서 이게 문구점에 없어서 부평까지 갔어요.
재현아 씨 레고가 화무석은 지난
왜냐하면 잔이랑 잔도 같이 샀는데 잔은 어디 가나 저 세상 갔어.
나 얘를 못 맞추면 그래도 추가.
엄마, 잔 저 세상 갔어. 내 걸 레고.
이거 너무 사야죠.
제가 닌자고 리보티드 모으려고 했는데 못 모았어요. 친구가 코를 막 뺏으면서 이걸 바꾸자 하면서 뭐라 바꿨냐면 달러 이상 지어졌던 얼굴이랑 바꿨어요.
시어머니께서 때 이런 외롭지 않고
그냥 도망쳤죠. 이런, 자, 이런 수많은 이런 지금 5가지의 레고를 리뷰를 했습니다.
이제 곧 시어머니가
자, 여기에 지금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깐만요. 꽂는 모습을 안 보여주겠습니다. 꽂는 모습까지 보여주면 지금은 편하기 때문에.
이거는 큰 거.
몇 푼짜리
남편이 키우고 아내가 엮어 만든 부부의 화문석, 과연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까요?
좋다. 자기가 좋으니까 좋은 거 보고 사셔야지 뭐. 2만 원만 빼고?
리보티는 인기가 좀 있긴 있는데 이제는 인기가 떨어지죠. 이제는 리보티드 아쉽게도 인기가 떨어지다니.
아니, 고생하신 거 생각하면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티타늄이 이제 저희 반 친구는 레고 중에 이제 티타늄이 이제 막 좋다고 할 거예요.
결국 신정한 가격에
티타늄이 아니, 하필 왜 죽었어요, 단이?
이거 얼마
잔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잔.
그냥 같이 가는 동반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저도 잔 때문에 좋아하게 됐어요. 잔 차라리 카이가 구해준다면 카이는 이미 죽어서 이제는 불이 나서,
늘려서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요. 외롭지 않게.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
여보, 고생했어요.
카이는 불이 나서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제는 다시 부활할 거예요. 좀비? 안 그러면
인내로 역경을 딛고 완성되는 화문석처럼 오랜 시간 다져지며 견고해진 부부의 정.
로봇으로, 잔처럼 로봇으로 부활한다.
두 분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하며 사시기 바라겠네요.
로봇으로요. 로봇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잠깐만요.
마지막에 사랑한다는 부분은 약간 연기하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마음만은 느껴졌어요.
로봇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근데 카이는 똑같을 것 같아요.
아니, 저렇게 잘해주시는데 서울 살자는 약속을 못 지키시면 섭섭해하시는 거 보니까 서울에서 오고 싶다는 사람인데.
근데 카이는 인공지능 로봇이 아닐 수도 있어.
제가 서울에 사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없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짜 두 분이 같이 연골 재배하고
자, 근데 여러분 이런
맞아요.
동생까지 만드는 거 보니까 진짜 그래요.
뽁뽁이 같은 거 알아요?
맨날 싸우고 사는 저를 이렇게
뽁뽁이 같은 거는 사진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화문석이 얼마나 소중한 우리 동생입니까?
왜냐면 잠깐만요.
네. 상을 많이 사신 아내분이 는
자, 왜 내가 전혀 머리가 이상하나?
거예요. 저 두 분이 살아보신 건 화문석 때문에 한 거죠.
에휴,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화문석을 쭉 만드셨기 때문에 그 사랑이 아주 이렇게 꽃이 피지 않나 싶어요.
아무도 이렇게 푹 잘 수가 있어요.
혹시 우리끼리 소원하세요? 그리고 화문석 한번 방문해 보세요.
네,
아,
끝.
자,
세계지배로 같이 해요.
근데 제가요 내일 레고를 사게 된다면,
다음에 황 원장님 네.
네, 날씨가 좀 추워졌습니다.
라바를 사게 된다면,
목요일까지 춥다고 하니까요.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또 올게요.
영상을 찍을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이거는 그냥 구겨요.
출연하신 분들께는 오순남 차가버섯에서 차가버섯 분말 세트를, 전주대학교 천병원 콜라에서 콜라 세트를 드립니다.
구겨. 다 구겨요. 구겨요. 구겨서 다시 펴요. 구겨요. 열받으면 너무 구겨요. 지금 열받아서 구긴 거예요. 아니라 그냥 보여준 거예요. 차곡차곡 구겨요. 열받은 점이 있어요. 근데
아, 그러셨어요?
그건 개인정보 같은 거.